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확인. 확 가능지.
저 메르신데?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그러니까 하나로 한번 에임 연습 한번 하라 했지.
아, 에임 저 개, 에임 개 좋아서 괜찮은데 저거 안 해서.
오케이, 뛸게요.
<laughs> 우리 디바니 꼈는데?
아, 씨발 튕겨나갔어. 어.
디바니 일로 뛰었어. 디바는 왜 저쪽 뛰었어?
야, 우리 윈스,
우리 윈스턴
여기 여기 윈스턴 여기 윈스턴 이거 조질라고요. 네. 제가
야, 우리 윈- 우리 원숭이 이거 피가 케어가 안 되거든?
케어 좀 케어 좀 기다려봐. 맥크리 케어 좀 하고.
아니 아니 아니, 나 살짝만 봐줄래요?
우리 어쩔 수 없어. 윈디라서 하면 안 돼.
모이라 똥피, 모이라 모이라 다리야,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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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너무.
트레이서 있어요. 트레이서 개피 나이스 컷.
모이라.
거점에 트레 있대요. 아, 거점에 트레 있다고? 아, 저쪽에 트레.
아니 아니요. 트레이서 죽였어요.
아, 확인, 확인, 확인. 어, 넘어갔다, 넘어갔다.
앞으로 나오시지.
우리 다시 싸워요.
이거 궁자랑이다. 궁 찼다고 자랑하는 거.
<laughs> 리얼로 공사랑이다.
궁자랑이다. <laughs> 궁자랑이다.
윈스턴 짤.
<laughs> 아, 웃겨. 아, 본인이 공자랑이라고 하셨구나. <laughs> 아, 웃겨.
안녕하신가?
디바 로봇 개피, 디바 로봇 개피 뻥.
아, 윈스턴, 우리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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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들어와, 돌아와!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윈스턴 돌아오라고! <laughs> 제발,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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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 됐어, 됐어. 돌아 있어.
채워 채울게. 공 제가
윈스턴은
어, 나 너무
채울게요.
죽지 않아.
잘한 것 같아 방금.
메르시님 공 제가 채울게. 공 채울게. 공 채울게.
오른쪽으로 뛰는 소리 나는데? 아, 레킹볼 올라가요.
네, 이거 레킹볼 레킹볼 원.
어, 우리 윈스턴 케어 안 된다. 우리 빠른 것 같아.
레킹볼 개피.
살- 살짝 와서 살려볼래요, 메르시님?
아, 불가?
오케이.
I love me.
우리 메르시 궁 있고 초월 있고.
영웅은 죽지 않아요.
<laughs> 레킹볼 죽여버렸음.
아이고. 라인.
총알 하나도
우리 자폭 있고요.
아, 우리 왜, 나 이거 켰는데 이거 왜 켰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왜 켰을까요?
이거 안 켜도 되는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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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주세요. 아, 너무 아프다.
출격 준비.
진짜 너무 아프다 윈스턴.
위협볼까?
이렇게 천천히 비워봐요.
니코는
어머나.
디바 자살.
한 명씩 계속 들어가죠.
아, 들켰어! 브리기테랑 눈이 딱 맞았어.
아, 실망이 큽니다.
<laughs> 아, 근데 살리기 너무 힘든 위치였어. 그럼 무리해보려고 그랬는데 너무 무리였죠?
팔십 퍼센트 먹었고요. 한 번 뺐으면 이길 듯?
무기 시스템 과출력.
못 뺐으면 질 듯.
간중. 우리 윈스턴 왼쪽 이 층에 올라가 있는데 저기서 혼자 뭐해요?
이어다니고 있어.
지원이 필요합니다.
아이 뭐야, 너, 나 이거 너무 아픈데?
전방 성능 공력 전환.
야, 이거 너무 아픈데 이거 진짜?
같이 가요. 말을 하고 같이 어디로 뛸지 말해주세요.
하나 둘 셋. 저 저 저 몰라. 어디 루시한테 뛸게요.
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거점에 송하나, 거점에 송하나. 오케이, 송하나 컷.
나이스 컷.
예, 브리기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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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기테.
브리기테 방벽 없어요. 방벽, 방벽 거의 없어.
몰라, 저 뛸게요 그냥. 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루시우 개피?
아, 이거 왜? 아니, 구경하기 너무 힘든 위치였어.
겐지한테 와, 겐지. 겐지란다. 인다 캐릭 뭐냐? 원숭이, 원숭이한테 와요.
브리기테가 다시 왔어요.
아, 나 케어해줘요.
음.
힐 없어요, 우리?
네.
아, 야, 메르시 가는 중.
네.
힐, 아, 힐러 다 없어, 힐러 다 없어.
어, 야, 나 궁 쓸걸. 아, 메르시님 살짝 와가지고 나 좀 살려봐봐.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저 케어 한번 가능?
아, 윈스턴이거든?
리얼로 부활충.
와서 윈스턴 살려봐봐. 오케이, 부활 중.
어머해주세요.
오케이, 이제 죽어도
아직은 그럴
아, 이거 붙잖아.
돼요?
살렸네?
아니.
지렸다.
아니야, 괜찮, 괜찮, 괜찮. 게이드, 게이드.
우리 아타, 우리 아타 물린다.
이거 나 진짜
야타 죽어요.
아, 나 방벽이 없...
어, 야타.
케어
케어가 너무 안 돼.
케어 맥크리 케어 맥크리 케어 맥크리 케어.
야, 이거, 이거 우리 트레 살려.
힐러가 없어요. 힐러가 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먹고 가.
강한 중.
에이티엠 위협입니까?
됐어, 이제 왔어.
왜 없었지?
뚫어보시지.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루시오 거점에.
아니, 이거.
뚫어보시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초월 쓸게요.
야, 루시오 똥피. 아, 이거 브리기테가 아직 안 죽어.
아이고 아이고. 초월 쓰려고 먹었으면 끝났는데 까비다.
아, 루, 메르시님, 나 피 안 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도망갔어, 나왔어.
아, 거기로 가면 안 되지! 나 발키리 여기 키고 여긴데.
의사가
기다려봐.
살짝 와서 살려볼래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거점 들어가요, 엔간하면.
적을 쫓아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폭탄 고정.
어, 나 부착당했거든요?
다, 다 해보라.
방어 매트릭스 작동. 시간 딱
아, 한 번 빼도 될 것 같아요.
안 되죠?
위협입니까?
이따가 초월 쓰고 들어갈게요, 바로.
우리 초월 있고.
아, 우리 디바 로봇. 디바 자살해요, 빨리.
아살 안 해도 죽일 듯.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우리 맥크리 케어, 맥크리 케어. 우리 맥크리 케어 하면서. 안 돼!
아
오케이.
이건 사기야.
Regroup 해요, regroup. Regroup 해, regroup!
아니, 아니, 가지마, 가지마. 어.
엄호해주세요.
이거 근데 이렇게 하면은 우리 못 들어가는데?
우리 아타 물려, 우리 아타 물려, 우리 아타 물려.
음, 케어 중, 케어 중 괜찮아요.
들어갈 수 있어요. 들어갈 수 있어요. 초월로 비비면 돼요.
오케이.
그럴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이제 슬슬. 뒤에 레킹볼 계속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네, 확인했어요.
Go go go.
가자, 가자, 가자.
지금부터는 네, 초월 쓰고 들어가세요.
뭐 앞에 있는데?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방어 매트릭스 작동.
아, 힐 밴 오천 명.
우리 힐 밴이다, 우리.
아, 원숭아, 제발. 원숭아 살 수 있다.
디바 일로 와, 디바 일로 와. 디바 어디가?
피 사 남았어. 이거 케어 돼? 나 밑에 이거
트랙 케어 중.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큰 힐 밴 먹자. 큰 힐 밴 뭐야.
어, 다 나온다고, 이거?
디바 어디가?
아니,
다 어디 간 거야?
아니,
점수 영 대
아니, 온비님, 온비님이, 오케이, 확인. <laughs> 아니, 나 피가 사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나 못 비볐어.
아, 그래서 나 윈스턴 그래서 나왔는데.
게임 시작.
난 윈스턴 헤, 케어에 들어갔어.
치유의 물결 가동.
나 비비다가,
다 아팠나 보지.
누구 보고 일하는 거야?
몰라, 나, 나는 디바 아픈 거 안 보이니까.
그래서 씨발 내 탓이라고?
아니, 또 이렇게 되네. 아.
아, 죄송합니다. 메르시 타는 걸로 합시다.
<laughs>
아, 이거. <laughs>
메르시 다.
오, 반갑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아, 이, 팅.
아, 이팅.
윈스턴이 어디, 어디 뛰는지 같이 가긴 할게요. 확인하고 갈게요.
어, 그냥 왼쪽으로 왼쪽으로 뛸 거예요, 그냥.
뛴 다음에, 뛴 다음에 막 말하세요. 네네네. 뛴 다음.
왼쪽으로 뛸게요. 하나, 둘, 셋.
왼쪽으로 뛴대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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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튕겨놨어.
이쁘다 빠른
아, 브리기테 똥피, 루시우 반피, 루시우 치, 루시우 치면 죽어,
루시우 개피. 루시우 개피.
한쪽 헤어져.
루시우 치면 죽어.
루시우 커.
오케이, 루시우 컷.
근데 저 죽어.
어, 야, 야, 트레이서 뒤에 트레이서 물렸거든요?
우리 뒤바뀌, 뒤바뀌어. 아, 터졌다.
네, 실패.
야, 우리, 저, 우리, 여기 우리 윈스턴, 아니,
윈스턴 오지게 케어하다가 피가 너무 달아버렸어.
우리 아나가 물려. 기다려봐. 이쪽 한번 빼야 돼. 우리, 우리 탱이 없어, 탱이 없어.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적이 절 공격해요.
탱케어가 안 되는데? 상대 삼 일이에요, 상대 삼 일.
삼탱 삼일이라서 유지력 지림.
뛸게요.
총알 하나
아니요, 없어요.
디바니 로보 얼마 남았어?
없어요.
얼마, 얼마? 얼마?
오케이, 한 명 컷. 바지 없음.
응, 안 보여서, 안 보여서.
오케이.
오케이, 저.
저거 씹고
근데 아나 어디 갔어?
이거,
윈디니까 거점 거점 물어주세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특히 아나 물어야 돼, 님들.
뺐다 가죠?
윈디는 적 킬러 물어주세요.
네.
물어주면은 우리가 어
일로 가, 가기도 좀 못 가요. 우리가 가면은 도가 브리기테 때문에. 다 붙어 있어요, 세 명이서.
아, 쟤네 진짜 세 명이라서 안 죽어요.
이보다 빠른
아고,
시부레 진짜.
확인.
딱,
너무 속상해.
아, 이거 디바, 디바 로봇 됐으면 좋겠는데. 하나가 안 보인다.
디바펑.
하나 뛸게요.
레킹볼
아나
하나 오른쪽 밑에.
들어오고.
오른쪽 뒤에 필, 아나 오른쪽 뒤 필.
하나 개피, 하나 개피.
영웅.
하나 개피, 하나 개피.
위에도 있네. <laughs> 이거 안 밟으려고 떴는데.
정확히 명중.
그리고 이거 하나 개피인데.
에이피엠 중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뚫어보시지.
하나님 이거 물리면 말, 말해줘요.
일이라서.
말할게요.
됐다.
우리
공격받고 있어요.
뭐 하는지 모르겠네.
디바이스는 있나? 마지막 턴이에요.
그러게, 우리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나도.
응?
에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나 거점 밟아야지.
응, 들어가자.
세 명 컷.
나이스, 나이스! 어, 대박! 이거 완전 기대봐. 이거 막, 못 밀면은 이거 진짜 문제 있다.
루시우요. 루시우 개피요.
루시우 개피래요.
아직 여기 있어요.
자, 우리는 여기서부터 이제 거점 하나도 뺏기면 안 돼요.
아, 이걸 디바가 캐리를? 이렇게?
아까 못 먹은 게 내 탓이니까 이 정도는 해야지.
확인.
아니, 거기서 힐해달라고 하는 거는, 아, 확인.
거점?
<laughs>
공격당하고
거점에 레킹볼? 야, 우리 이거 한조 존나 아파하는데?
안 돼, 잠깐만.
와.
야, 이거 오천 명 힐 밴. 아, 이거 개까비.
거점에 트레, 거점에 트레!
그래,
아, 나
오케이, 오케이.
하긴.
죽는다, 나.
죽지마, 죽지마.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이거 도망가야 되는데.
메카 가동. 비상 탈출.
아니, 이거, 이걸 또 레킹볼이? 와, 이건 또 내려가면 나 죽는데? 아, 이거 한조가 다, 이걸 한조가? 아니, 거점을, 아, 아, 개 아프다.
아, 저 밀려 죽음.
거점 밟으면 이거 충분히 될 것 같은데?
레킹볼 이제 거점에 갈 거예요.
우리 아나 뽕 있거든요?
어디까지 했더라?
우리 메르시가 간다.
누구도 절 막을 수 없어요.
메르시가 간다.
아.
팟지 먹었으면, 팟지 먹었으면 좋겠다.
때문에 갈 수가 없어.
같이 먹겠죠?
<laughs> 기분 째죠? 딱 봐도 각이죠? 치명 모여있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근데 이게 죽었어. 이유를 모르겠어.